오늘 하루 마음이 무겁고 지쳐도 괜찮아요. 슬픔과 흔들림, 두려움까지 모두 내 마음의 일부예요. 이 감정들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있고 느끼고 있으며 버티고 있다는 증거랍니다. 때로는 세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나 혼자만 뒤처진 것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괜찮아요. 나는 나만의 속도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니까요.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. 오늘 겪었던 작은 실망과 아픔, 마음을 무겁게 했던 순간들을 천천히 흘려보내요. 그 빈자리에는 나 자신에게 주는 따뜻한 온기와 위로를 채워봅시다. 오늘 나는 충분히 용감했어요. 조금 흔들렸지만 일어나서 다시 숨 쉬고 있으니까요. 조금 느리게 걸었지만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니까요. 오늘 하루 내가 버틴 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러워요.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올 거예요. 오늘의 무거움이 조금 남아있어도 괜찮아요. 나는 살아있고 오늘도 내 마음을 지켜주었으니까요. 오늘도 괜찮아요. 오늘도 수고했어요, 나 자신. 그리고 오늘 느낀 모든 감정, 그 모든 것이 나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